중소기업 대표님께서 거래처 미수금을 못 받게 되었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질문 주셨습니다.
미수금은 외상매출금, 매출채권 등의 용어로 많이 사용됩니다. 일단은 법적 절차로 미수금을 회수해야 합니다. 법무사 사무실이나 신용정보회사, 채권추심회사 등을 이용할 수 있죠. 법적인 노력을 하였으나 그래도 미수금을 회수할 수 없으면 세법을 이용합니다.
아니, 돈을 못 받았는데 세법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나요?
세법에서는 미수금에 대하여 대손금과 대손세액 공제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 미수금은 세금 계산서에서 매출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미수금 대손이 확실하면 매출에 대한 대손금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대손에 대하여 회계처리 기준이 세법과 다르기 때문에 실무에서 혼동이 있었고 세무상 비용 인정 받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외부회계 감사를 하는 회계법인은 적극적으로 대손 처리를 하도록 권유하였지만 실무상 세무상 손금 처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상법상 소멸시효를 준수해야 했는데 독촉을 보내거나 채권을 부분회수하면 다시 소멸시효가 시작되는 단점이 발생합니다. 또한 채권자가 채무자의 채무 불이행 상태를 입증해야 하고 사업자 폐업 유무도 검토해야 했습니다. 더구나 대손은 세무상 신고 조정이 아니라 결산 조정 사항으로 해당 연도의 결산에 반영하지 못하면 대손금으로 처리가 안 되었습니다. 이에 중소기업의 외상 매출금 대손상각을 쉽게 하고자 이천이십 년부터 세법이 개정되어 현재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우선 대손 처리에 대한 회계와 세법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대손금뿐만 아니라 접대비, 감가상각비, 영업활동비 등 여러 비용에 대하여 세무조정 사항이 빈번히 발생합니다. 회계 기준상 대손상각하였지만 세법 기준에 부합되지 못하면 손비 처리되지 못하고 세무조정 계산서에 손금 불산입이 됩니다. 이러한 회사의 당기순이익에서 세무조정 사항을 거치고 나면 법인세법의 순이익인 각사업연도 소득금액이 계산되죠. 대손금이 세무조정에 반영되지 않으면, 즉 대손금이 세법상 비용 처리된다면 과거에 납부한 법인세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세무조정, 손비처리, 손금 불산입 등등 아주 어려운 용어가 있군요. 대손금은 미수금에 대하여 비용 인정되는 것으로 이해하겠습니다. 아까 미수금은 부가세도 영향이 있다고 하셨죠?
그렇습니다. 먼저 부가가치세의 세금 계산 구조를 설명하겠습니다. 부가세는 매출과 매입에 대하여 십 퍼센트 세금을 부과 및 공제하는데 사업자의 매출과 비용에 대한 내역까지 통제 가능한 유용한 제도로 국세청이 부가세를 근거로 세금 징수를 합니다. 사업자 간의 거래에 대하여 한쪽이 세금 계산서를 신고하지 않으면 부가가치세 불부합 대상으로 세무조사가 나옵니다. 세금 계산서에는 공급자와 공급받는 자가 있습니다.
공급자는 회계장부에 매출로 기록하고 공급받는 자는 매입 비용으로 기록하죠. 세금 계산서상의 매출과 매입에 십 퍼센트 부가가치세율을 더한 합계액인 매출세액과 매입세액으로 산출됩니다. 공급자 입장에서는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에서 부가가치세 매입세액을 차감한 금액을 납부세액으로 내야 합니다. 그런데 미수금은 부가가치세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미수금을 부가세법에서는 매출채권이라는 용어로 자주 쓰입니다. 공급자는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면서 매출을 장부에 기록합니다. 그리고 매출액에 대하여 거래징수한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을 세무서에 신고 납부하였습니다. 만약 매출채권을 회수하지 못한다면 매출에 대하여 부가세를 납부하였지만 거래처로부터 매출과 부가세에 대한 대금을 못 받은 상황입니다. 거래처인 공급받은 자 입장에서는 매입 경비를 비용 처리하여 법인세를 줄였고 매입세액 공제를 받아서 부가가치세를 환급받거나 줄였습니다. 매출 취소, 매출 할인 등의 경우 예전에 종이로 세금 계산서를 발행한 경우에는 마이너스 세금 계산서를 끊기도 했죠. 여러가지 사유로 실제로 미수금인 매출 채권을 못 받은 경우 실질적으로 거래를 초기 상태로 돌려야 합니다. 세금 계산서를 발행한 공급자 입장은 매출을 없애고 부가세를 환급받아야 합니다. 대손금을 비용으로 인정받는다면 법인세를 환급받을 수 있고 부가가치세 역시 대손세액 공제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공급자와는 반대로 거래처인 공급받는 자는 매입을 줄이고 부가세 공제받은 것을 반환해야 하죠. 따라서 미수금을 주지 않은 거래처는 과거 비용 처리한 매입 경비는 비용에서 제외하여 법인세를 수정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공제받은 부가가치세 역시 매입세액 불공제에 해당하여 부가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이와 관련된 대손금, 손금 산입에 대한 세법 개정의 주요 내역은 아래와 같습니다. 대금 받기로 한 회수기일이 여섯 개월 이상 경과한 채권 중에서 금액이 이십만 원 이하의 소액 채권은 삼십만 원으로 상향되어 삼십만 원 이하의 소액 미수금은 육 개월이 지나면 대손 처리가 됩니다. 이는 소액 채권 기준을 확대하여 대손 처리를 원활히 하고자 함입니다. 이 조항의 핵심으로 중소기업 외상 매출금은 회수기일로부터 이 년이 경과한 외상 매출금 및 미수금은 대손 처리가 됩니다. 단, 특수관계인과 거래로 인하여 발생한 외상 매출금과 미수금은 제외됩니다. 상기의 조치는 중소기업의 채권 회수에 대한 어려움을 완화하고자 마련하였습니다. 실질적으로 거래처 미수금은 금액이 크고 매출 비율도 상당하며 거래처와 계속 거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이 제도를 잘 활용하면 자금 흐름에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세법 개정 이후에 국세청 예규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세법령정보시스템의 서면 질의에 따르면 회수기일이 이 년 경과한 중소기업의 외상 매출금은 거래처인 채무자가 사업을 계속 영위하는지와는 상관없이 대손금으로 비용 계상한 사업연도에 손금 산입이 가능하다고 회신하였습니다. 하지만 대손금 처리되면 거래처는 법인세와 부가세를 추가 납부해야 하므로 계속 거래 중인 거래처와는 미수금을 원만히 해결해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손 처리와 더불어 부가가치세에 대한 대손세액 공제도 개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대손세액 공제 신청 기간이 기존의 오 년에서 십 년으로 확대됩니다. 환급받을 세액공제는 대손금액의 백십을 나누고 십을 곱한 금액으로 미수금에 대하여 납부한 부가가치세입니다. 재화나 용역을 공급한 후 대손 사유가 발생한 경우 십 년 이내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회수하지 못한 미수금은 대손으로 비용 처리가 가능하고 부가세는 환급받을 수 있는 거네요. 미수금 관련 설명 잘 들었습니다.